네, 피아노 연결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 피아노를 켜시기 전에 왼쪽 뒷면에 있는 전원선이 잘 꽂혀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콘센트에도 잘 꽂혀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피아노에 켜실 때에는 뒷면 오른쪽에 있는 구멍 중에 이 맨 왼쪽에 있는 것은 풋페달을 사용하기 위해 꽂혀 있는 케이블이고요. 피아노를 사용할 때는 피아노에 맞는 케이블을 찾으셔가지고 이쪽에 보시면 오른쪽에 두 번째 거 위에 L 모노라고 써져 있는 구멍에 맞춰서 꽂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반대쪽 케이블은 아까 있던 믹서에 원하시는 라인에다가 꽂으셔서 밑에 있는 버튼을 켜셔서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작업이 다 완료하셨으면 뒷면에 있는 전원 버튼을 눌러주셔서 피아노 본체에 불이 들어오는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옥타브 조절하는 것은
옥타브 조절한 것은
여기.
네. 그리고 피아노 끄실 때에도 우선은 뒤에 있는 전원 버튼을 꺼주셔서 불이 안 들어오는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뒤에 연결된 케이블을 꼽으셔가지고 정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